안돼 웨슬리!
간다! 웨, 웨슬리 가요. 뭐야?
야 뭔데 웨슬리 이거?
<laughs>
저 슈퍼 개피 슈퍼 개피.
달려 달려. 아, 날라봉하고 질주하고 같이 가는 거 뭐야? 난 당신을 용서할 생각이 없다고요.
목표를 포착했다.
리또죽. 뺄 수 있어 이자가? 너 괜찮은 거 맞아? 이자가!
바이퍼가 미쳤어.
나 캔슬된 거야 이거? 와 이렇게 캔슬네. 막았어. 말이야 막. 아니 더러워. 저 자식 우리 팀으로 타워 깨고 있어. 우리 팀 정수리로 타워 깬다 저 미친 자식. Nice. Trooper야. 그렇지 trooper야 고맙다. 됐어. 야 비행 맞아 그거. 비행 그거 말이 된다 이 자식아. 내가 이제 이쪽 시야는 꽉 잡아줄게. 미안해 꽉 잡혔어. 미안해 꽉 잡혔어. 어. 미안.
옌병 땀.
미안해. 시야 시야 꽉 잡혔어. 미안해. 뭐야 쟤. 아니 기상인데 으이차 하면서 무릎 짚고 일어나. 정광방행 정광판행.
안녕히 계세요.
와 저 <laughs> 방금 보셨어요? 제 키에 떨어지는 거 직관. 에? 아니 뭐야 랭 뭐야 저거. 아 이것도 빗나가네. 아. 도장! 야! 야야 나 방금 진짜 사망각 사망각 오지게 뽑았는데. It's me, Mario.
뭔데 뒤에 이 바람의 상처 뭔데?
<laughs> 고맙다. 난 너를 믿었다 다무야.